하숙집 아줌마와 대학생의 사랑 이야기. 1화 첫 만남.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소담한 하숙집. 소파에 앉아있던 영희 35 차분하고 온화한 인상과 현관문 소리에 일어선다. 영희 문을 열며 어서오세요. 민호 씨 맞죠? 큰 가방을 든 민호 22 순수하고 진실한 청년과 어색하게 인사한다. 민호 안녕하세요. 전화로 말씀드린 박민호입니다. 영희 미소 지으며 들어오세요. 방은 2층 끝방이에요. 식사는 아침 저녁 드리고 빨래는 일주일에 2번. 영희가 앞서 계단을 오른다. 민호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따라간다. 민호 작은 소리로 생각보다 젊으시네. 영희 돌아보며 뭐라고 하셨어요? 민호 당황하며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영희 웃으며 방 여기에요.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민호가 방문을 열어보자 깔끔하고 따뜻한 원룸이 보인다. 민호 정말 좋네요. 감사합니다, 사모님. 영희 잠깐 멈추며 그냥 누나라고 불러도 돼요. 사모님은 좀 어색해서. 민호 놀라며 네? 그럼 영희 누나. 영희 부끄러워하며 네, 그게 편할 것 같아요. 2화 밤늦은 불빛. 민호가 과제를 하다 목이 말라 부엌으로 내려온다. 어둠 속에서 영희가 홀로 차를 마시고 있다. 민호 놀라며 아, 누나. 깜짝이야. 영희 미안해하며 미안해요. 잠 못 자게 했나요? 민호 아니에요. 전 과제하느라. 근데 누나는 왜 안 주무세요? 영희 쓸쓸하게 그냥. 잠이 안 와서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영희 옆자리에 앉는다. 민호 차 좀 더 끓여도 될까요? 영희 고개를 끄덕이며 그럴까요? 두 사람이 조용히 차를 끓이고 마신다. 편안한 침묵이 흐른다. 민호 누나 혼자 사시는 게 외롭지 않으세요? 영희 잠깐 망설이며 가끔은. 그래도 이제 민호 씨가 있으니까 덜 외로울 것 같아요. 민호 따뜻하게 제가 있을 때는 언제든 불러주세요. 밤늦게라도. 영희가 민호를 바라본다. 그의 진실한 눈빛에서 따뜻함을 느낀다. 영희 작게 미소 지으며 고마워요, 민호씨. 3화 조심스러운 대화. 민호와 영희가 함께 설거지를 하고 있다. 민호 누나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될까요? 영희 손을 멈추며 뭐든지 물어보세요. 민호 결혼은 안 하셨어요? 영희 잠깐 침묵하며 했었어요. 3년 전에 이혼했어요. 민호 미안해하며 죄송해요. 괜히 물어봤네요. 영희 괜찮다는 듯 아니에요. 사실 말할 사람도 없었는데. 민호 어떤 분이었는데요? 영희 쓸쓸하게 회사원이었어요. 기석이라고. 처음에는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저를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집안일만 하는 여자라고. 민호 화가 나며 그런 말도 안 되는. 영희 손을 내저으며 이제는 괜찮아요.
혼자가 더 편해요. 민호 진지하게 누나는 정말 좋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바보였나 봐요. 영희가 민호를 바라본다. 그의 순수한 말에 마음이 울린다. 사와 장터 나들이. 영희와 민호가 함께 장을 보고 있다. 자연스럽게 함께 걷는 모습이 연인 같아 보인다. 상인 영희에게 사모님 신랑 참 잘생겼네요. 영희 당황하며 아, 아니에요. 이분은. 민호 자연스럽게 감자 얼마예요? 민호가 영희의 당황함을 자연스럽게 넘긴다. 영희 고마운 눈빛으로 고마워요. 민호 웃으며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 사이니까. 두 사람이 나란히 걸으며 장을 본다. 영희 민호 씨는 요리할 줄 알아요? 민호 라면 정도만요. 누나가 해주는 음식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영희 부끄러워하며 과찬이에요. 민호 진심이에요. 누나 덕분에 살이 쪘다니까요. 영희가 웃는다. 민호도 따라 웃는다. 영희 그럼 오늘은 민호 씨가 좋아하는 거 해줄게요. 민호 기뻐하며 정말요? 그럼 김치찌개. 영희 웃으며 알겠어요, 사장님. 5화 비밀의 정원. 영희가 혼자 화분에 물을 주고 있다. 민호가 과제를 하다가 창문으로 내다본다. 민호 창문을 열며 누나 뭐 하세요? 영희 위를 올려다보며 아, 꽃 좀 키우고 있어요. 민호 내려가도 돼요? 영희 물론이죠. 민호가 내려와 영희 옆에 선다. 민호 우와 진짜 예쁘네요. 이 꽃 뭐예요? 영희 페튜니아예요. 여름꽃이죠. 민호 누나가 다 키운 거예요. 영희 자랑스럽게 네, 작년부터 시작했어요. 혼자 있을 때 심심해서. 민호 저도 도와줄게요. 화분 옮기는 것부터. 민호가 무거운 화분을 옮긴다. 영희 고마워요. 혼자서는 힘들었는데. 민호 땀을 닦으며 우리 함께 더 예쁜 정원 만들어요. 영희 감동하며 우리? 민호 당연하다는 듯 네, 우리요. 영희의 마음이 따뜻해진다. 6화 첫 고백의 순간. 민호와 영희가 TV를 보며 앉아있다. 로맨틱한 영화가 나오고 있다. 민호 갑자기 누나. 영희 네? 민호 진지하게 저 누나한테 할 말이 있어요. 영희 긴장하며 무슨 말인데요? 민호 용기를 내며 저 누나를 좋아해요. 영희가 놀라 민호를 바라본다. 영희 당황하며 민호씨. 민호 처음에는 그냥 고마운 마음이었는데 이제는 진짜 좋아해요. 사랑해요. 영희 일어서면 안 돼요. 우리는. 민호 일어서서 왜 안 돼요? 나이 때문이에요. 영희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너무 달라요. 민호 간절하게 전혀 다르지 않아요. 우리 잘 어울려요. 영희 눈물을 참으며 민호 씨는 아직 어려요. 저는 이미 실패한 여자예요. 민호 영희의 손을 잡으며 그런 말하지 마세요. 누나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에요. 영희가 민호의 눈을 바라본다. 그의 진심이 느껴진다. 영희 작게 생각 해볼게요.
7화 세상의 시선. 영희가 장을 보고 나오는데 동네 아주머니들이 수근거린다. 아주머니 1. 저 집에 대학생 들어왔다며? 아주머니 2. 그래, 젊은 남자가 말이야. 아주머니 1. 이상하지 않아? 아직 젊은 여자가 혼자 사는 집에. 영희가 듣게 되고 마음이 아프다. 하숙집 부엌 저녁. 민호가 영희의 침울한 표정을 눈치챈다. 민호 누나 무슨 일 있어요? 영희 억지로 웃으며 아무것도 아니에요. 민호 거짓말이에요. 뭐가 그렇게 힘드세요? 영희 한숨을 쉬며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봐요. 민호 누가 뭐라고 했어요? 영희 동네에서 소문이 나고 있어요. 젊은 남자를 들여놓고 산다고. 민호 화가 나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영희 슬프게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우리 사이가. 민호 영희의 어깨를 잡으며 누나 그런 사람들 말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가 뭘 잘못했어요? 영희 하지만. 민호 우리는 서로 아끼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가 잘못된 거예요? 영희가 민호를 바라본다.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 위로받는다. 8화 전남편의 등장. 초인종이 울린다. 영희가 문을 열자 기석 38 냉정하고 오만한 인상이 서있다. 영희 놀라며 기석씨. 왜? 기석 집 안을 둘러보며 잘 지내는 것 같네. 들어가도 될까? 영희 당황하며 갑자기 왜 왔어요? 기석 거실로 들어가며 소문 들었어. 대학생이랑 살고 있다며? 민호가 2층에서 내려온다. 민호 누나 누구세요? 기석 민호를 훌어보며 이 애가 그 대학생이구나. 영희 민호에게 올라가 있어요. 민호 괜찮아요? 기석 비웃으며 애한테 의지하고 살아? 영희 화를 내며 나가세요. 기석 영희야 이게 말이 돼? 너보다 10살도 어린 애랑. 민호 참지 못하고 무슨 자격으로 그런 말씀을 하세요? 기석 냉소적으로 자격? 이 여자 남편이었는데? 민호 전 남편이시잖아요. 이제는 상관없는 사이죠. 기석 영희에게 생각해봐. 이런 애들이랑 놀아봤자 결국 떠날 거야. 그때 되면 넌 더 처참해질 거고. 영희가 흔들린다. 영희 떨리는 목소리로 그만. 나가주세요. 기석 나가면서 후회할 거야. 기석이 나간 후 영희와 민호가 어색하게 서 있다. 9화 이별의 선택. 민호가 취업 준비 서류를 정리하고 있다. 영희가 노크한다. 영희 민호씨 들어가도 돼요. 민호 네 들어오세요. 영희 서류를 보며 취업 준비 열심히 하네요. 민호 네 졸업도 얼마 안 남았고 누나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요. 영희 앉으며 민호씨 우리 이야기해볼까요? 민호 긴장하며 무슨 이야기요? 영희 기석이 한 말 맞는 것 같아요. 민호 놀라며 무슨 뜻이에요? 영희 민호씨는 아직 젊어요. 앞날이 창창한데 저 같은 사람 때문에 망칠 수는 없어요. 민호 급하게 누나 그런 말하지 마세요. 전 누나가 좋아요. 영희 눈물을 참으며 지금은 그럴 수 있어도 나중에 후회할 거예요. 민호 절대 후회 안 해요.
영희 일어서며 취업되면 이사 가는 게 좋겠어요. 민호 절망적으로 누나. 영희 문 앞에서 미안해요, 민호씨. 영희가 나가고 민호가 혼자 남는다. 10화 첫눈 내리던 날. 첫눈이 내리고 있다. 영희가 홀로 정원을 바라보고 있다. 민호 뒤에서 누나. 영희 돌아보지 않고 왜 안 올라가요? 민호 다가가며 첫눈이에요. 영희 눈물을 닦으며 그러네요. 민호 누나 정말 저 보내실 거예요? 영희 고개를 끄덕이며 그게 좋아요. 민호 영희를 바라보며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해도 될까요? 영희 뭔데요? 민호 조심스럽게 안아봐도 될까요? 영희가 민호를 바라본다. 눈물이 흐른다. 영희 작게 한 번만. 민호가 영희를 조심스럽게 안는다. 첫눈이 둘을 감싸며 내린다. 민호 속삭이며 누나 정말 사랑해요. 영희 울먹이며 나도 사랑해요. 두 사람이 눈 내리는 정원에서 마지막 포옹을 한다. 11화 떠나기 전날 밤. 민호의 짐이 정리되어 있다. 영희와 민호가 마지막 차를 마시고 있다. 영희 내일 몇 시에 떠나요? 민호 오전 10시요. 영희 차를 내려놓으며 그동안 고마웠어요. 민호 저야말로요. 누나 덕분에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영희 눈물을 참으며 새 직장에서 잘해요. 민호 누나도 좋은 사람 만나세요. 영희 고개를 저으며 전 괜찮아요. 민호 간절하게 누나 정말 마지막이에요. 영희 고개를 끄덕이며 이게 맞아요. 민호 일어서며 그럼 잘 자요 누나. 영희 잘 자요. 민호가 계단을 내려간다. 영희가 혼자 남아온다. 하숙집 앞 아침. 민호가 짐을 들고 나온다. 영희가 배웅한다. 민호 그럼 잘 있어요 누나. 영희 눈물을 참으며 네 잘 가요. 택시가 온다. 민호가 짐을 싣는다. 민호 택시에 타면서 누나 저 잊지 마세요. 영희 손을 흔들며 조심히 가요. 택시가 떠나고 영희가 홀로 서 있다. 12화 다시 돌아온 하숙생. 3년 후 봄. 영희가 홀로 TV를 보고 있다. 초인종이 울린다. 영희 문을 열며 네? 문 앞에 훤칠해진 민호가 서 있다. 정장을 입고 성숙해진 모습이다. 민호 미소 지으며 안녕하세요 누나. 영희 놀라며 민호씨. 민호 방 하나 비어있나요? 영희 당황하며 왜? 어떻게? 민호 이 근처로 발령났어요. 다른 곳 알아봤는데 역시 여기만 한 곳이 없더라고요. 영희 눈물이 맺히며 정말 괜찮아요? 민호 진지하게 누나 저 3년 동안 누나 생각만 했어요. 영희 민호씨. 민호 이제는 다 준비됐어요. 누나를 떠받칠 만한 남자가 됐어요. 영희 울먹이며 바보 같은. 민호 영희에게 다가가며 누나 이제 괜찮아요. 나이도 사회적 위치도 모든 게 괜찮아졌어요. 이제 누나와 언제까지나 함께하고 싶어요.